1월 16일부터 18일 숙명여자대학교 중앙동아리 SM-PAIR에서 제18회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SM-PAIR는 숙명여자대학교의 국제학생회의 조직으로 매년 국제 이슈에 관심 있는 참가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세계가 당면한 문제에 관해 다양한 시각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SM-PAIR는 숙명여자대학교 국제학생회의 조직으로 국내 최대 대학생 지식 공유의 장을 마련하는 것을 목표로 하여 현재 23기까지 이어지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18회 컨퍼런스는 공간을 주제로 하여 Space to Outpace, 공간의 내일을 말하다 라는 슬로건하에 3일간 진행이 되는데요. 저희 SM-PAIR 모든 부원분들께서 1년 동안 열심히 준비해 주신 끝에 이렇게 18회 컨퍼런스로 참가자 여러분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학술 공론의 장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서로 이야기 많이 나누며 insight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엔 주제가 공간의 상실, 확장, 진화의 순으로 이루어지는 만큼 우리 사회 속 공간이 의미하는 바를 얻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17일 날 진행된 세션은 공간의 확장, 기회와 위기의 교차로 디지털 경제입니다. 디지털 공간이라는 새로운 공간을 삶의 터전과 새로운 변곡점을 맞이한 공간의 확장, 그로 인한 문제점에 대하여 강연이 진행되었습니다.
네, AI 관련된 분야는 저의 전공과도 관련이 있어서 학교에서도 많은 수업을 통해서 AI에 대해서 학습을 하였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강연을 통해서 AI가 발전하게 되었을 때 생기는 문제점에 대해서 좀 더 충분한 학습을 할 수 있었고 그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나 메타버스 같이 여러 지금 급격하게 변화하는 사회에서 사실 여러 가지 사회 문제도 많이 생기고 걱정도 많고 그랬는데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같은 시각을 얻은 것 같아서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SM-PAIR의 18회 컨퍼런스의 슬로건이 Space to Outpace, 공간의 내일을 말하다처럼 우리 주변에 실재하는 공간만이 전부였던 과거와는 달리 현대 그리고 미래 공간은 그 의미가 변화하는 상황에 집중했습니다. 가상과 실제의 융합의 장으로서 공간의 가치가 더욱 커져가고 있는 요즘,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참가자들이 공간을 저마다의 의미로 채워보는 기회도 제공했습니다. 숙명N 박연민이었습니다.